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기 채널 대중의 그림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색 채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어, 제가 이렇게 라인을 그렸는데 그 안에 페인트 툴로 이렇게 색을 넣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영역 안에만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전체 영역으로 벗-, 벗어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우선 색 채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색을 채우실 때는 이렇게 모든 선이 가, 갇혀 있는, 그러니까 닫혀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현재 찍었을 때 옆으로 퍼진다는 말은 이렇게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그림이면 오히려 더 이게 찾기가 어렵겠죠? 그죠? 이렇게 작은 구멍들, 이런 작은 구멍들을 일단 메꿔 주셔야 합니다. 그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색을 넣어 보도록 할까요? 네, 이제 지정된 영역 안에 들어갑니다. 어, 일단 색 채우기 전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색을 넣었을 때 밖으로 퍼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린 선이 닫혀 있는지 열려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그 다음입니다. 어, 분명히 저는 이렇게 선이 닫혀 있어요. 그런데 왜 색을 넣으면 밖으로 나갈까요? 이상해요 라는 질문이 있으셨어요. 그 질문의 대답은 바로 레이어입니다. 문제는 레이어인데요. 어, 대부분 그림을 그리실 때 저도 예전에 알려드렸지만, 어, 라인, 그러니까 스케치선과 컬러선을 분리해서 레이어를 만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과, 어, 컬러선이 다를 때에는 한, 하나의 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선의 레이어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우기 영역에서 반드시 여기 물방울 보이시나요? 네, 이 영역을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모든 레이어 샘플링이라고 있어요. 기본은 한 도면 샘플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음, 지금 현재 선택된 레이어에서만 이 채우기 기능을 적용할 거예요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영역이 만일 다른 레이어, 어, 컬러 레이어를 만들었을 때 이 영역이 해당된다고 하면 지금 아래쪽에는 라인이 그려져 있지만 위쪽에는 라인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 페인트 툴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보이기는 원이 보이지만 전혀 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페인트 툴을 찍어주시고 반드시 여기 물방울 무늬 모든 레이어 샘플링을 활성화 시켜주신 다음에 컬러를 넣으셔야 합니다. 어, 이 모든 레이어 샘플, 샘플링 레이어는 어, 지금 보이는 이미지, 그러니까 레이어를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지금 내 앞에 보이는 이미지 자체에만 어, 이 색깔을 넣고 싶어. 그러니까 이 레이어를 구분하지 않고 내가 보이는 영역에만 무조건 색을 넣고 싶어 라는 뜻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어, 라인이 그려져 있지 않은 어, 레이어, 새로 만든 레이어 위에다가 이 색 채우기를 이 안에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반드시 이 모든 레이어 샘플링을 활성화시켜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저는 어, 모든 레이어 샘플링도 했고 그 다음에 레이어도 여기 했고, 그런데 색깔이 분명히 저는 칠했는데 이렇게 밖으로 나가버려요 라는 분이 계세요. 레이어도 체크했고 그 다음에 모든 레이어 샘플링도 했는데 왜 밖으로 나갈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임계값입니다. 여기 페인트 툴의 영역에 보시면 임계값이라고 이, 어, 이제 조절 바가 하나 있어요. 네, 숫자를 이렇게 올릴수록 쭉 올라가고 반대로 내리면 일까지 내려갑니다. 어, 임계값이란 게 뭐냐면 간단히 말하면 이 선의 끝까지, 여기 끝에까지 제가 색깔을 칠하고 싶어요. 여기 끝까지 이 라인과 맞닿는 면 끝까지 칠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실 때는 임계값을 높여주시고, 반대로 요 안에만 무조건 들어가면 돼요, 크게 상관없어요 라고 하시면 임계값을 낮춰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선의 굵기와 관련이 있거든요. 임계값을 너무 높였을 때는 이 선을 넘어서는 능력까지 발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색을 채우려는 이 힘에 의해서 이 라인, 이 얇은 라인을 확 넘어가 버린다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라인을 넘어가 버립니다. 분명히 이 모양도 닫혀 있어요. 그죠? 분명히 닫혀 있는 모양이고 하나도 구멍이 없기도 한데 어, 이 임계값이 너무 높아져 버리면 이렇게 밖으로 이탈해 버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여러분께서 어, 스케치를 되게 연하게 하셨거나 아니면 이 라인을 어, 이렇게 작게 아주 얇게 하셨다면 색을 채워 넣으실 때 반드시 임계값을 적정 수준으로 낮춰서 넣어 주시길 바래요. 그런데 이것도 너무 낮게 잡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제가 선을 그었어요.
선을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색 채우기를 해볼게요. 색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런데 임계값이 너무 작게 되면 여기 보이시면 여기 흰 부분이 보이시죠? 네. 라인 주변에 흰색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좀 지저분해서 나중에는 결국 한 번 더 이렇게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 흰 부분을 없애려면. 하지만 여러분께서 임계값을 적당히만 조절해 주시면 기존보다 흰 부분이 좀 적어 보이죠? 네. 조금만 더 높여 볼게요. 임계값을 좀 높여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라인이 옆에 라인보다 훨씬 두꺼워요. 이렇게 되면 어, 선에 대한 그런 색깔에 대한 장벽을 크게 친 거기 때문에 임계값이 높아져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안쪽에 흰 부분도 더 적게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임계값을 꼭 완전 높여라, 낮추라기보다는 여러분께서 사용하신 선의 굵기에 따라서 임계값을 조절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이제 되셨나요? <laughs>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많은 질문이 있었던 여기 선택 툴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볼 테니까요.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대중의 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